자, 삼 번. x에 대한 다항식 요놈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얘래요. 보자. 어떠한 식을 우리가 칠을 이로 나눴더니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이죠. 그때 우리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 곱하기 삼 플러스 일을 하면 칠이 되죠. 맞나요? 마찬가지로 어떠한 식을 뭐 a로 나누면 몫이 q고 빼면 나머지가 보통 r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떠한 식 하나를 누구로 표현하면 a로 나눠서 몫이 q고 나머지가 r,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할 수 있다? 표현할 수 있더라 이거지. 그럼 마찬가지야. 어떠한 다항식을 이거지. 앞에서 우리가 배웠듯이 요 다항식을 누구로 나눴더니 요거로 나눴더니 이 말이죠. 맞나요? 그랬더니 나머지가 얼마래요? 얘래죠. 맞나요? 그리고 자, 그러면 몫이라고 하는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가 얘래. 그럼 직접 어떻게 해주면 돼? 나눠보면 되겠지. 맞니? 어, 앞에서 우리가 배웠잖아. 자, 직접 나눠볼게요. 자, 요령은 간단하다 그랬죠? 일단 최고차 x제곱과 곱해서 엑스 삼승이 될 수 있는 거 누구? 그렇죠. x 얼마? 삼승 빼기 얘하고 얘가 곱해지죠. 이렇게 분배니까 누가 돼? x제곱 더하기 x가 되죠. 봐라, 위에서 아래 거 빼니까 일단 누가 사라져? 최고차가 날아가죠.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하니까 x제곱이 남죠. a하고 여기는 a에서 일을 뺀 거죠. 그럼 a 빼기 일 x가 되겠지. b에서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b가 되죠. 자, 그러면 요놈하고 얘를 곱해서 x제곱을 만들려면 누구? 플러스 일이겠죠? 맞니? 그럼 누가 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오죠? 위에서 어떻게 하자? 아래 걸 빼자. 누가 사라져? 얘가 사라지죠? 그러면 a 빼기 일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뭐로 바뀌어? 플러스 일로 바뀌죠? 또 b에서 빼기 일이죠? 그런데 얘가 누구라고 얘들아? 얘가 누구라고? 이엑스 더하기 삼이죠? 그럼 얘가 누구하고 항등식이라고? 이엑스 더하기 얼마? 삼. 맞니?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어 그러면 요거 사라지니까 a가 얼마?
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b 빼기 일이 삼이니까 b는 얼마야? 어, 이렇게 뭘 구할 수 있다? 정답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해됐어? 어, 이런 식으로 뭐 한다? 직접 나누게 되면 무조건 풀 수 있다. 알겠니? 자, 그런데 여기서는 나머지 관점으로 푸는 거 이런 방식도 있고, 이거는 너희들이 무조건 되는 방식이니까 정 안 되면 다 이걸로 풀면 돼. 하지만 이런 방식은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지. 아까 이 나머지로 하면 보자. 삼 승 얘는 또 다른 방식이야. 얘는 누구로 나눴더니 얘로 나눴더니 몫이 누군지 모르죠? 나머지가 얼마래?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는 항등식으로 풀 수 있죠? 맞아? 봐봐. 얘가 삼 차죠? 얘 몇 차야? 이 차죠? 얘 일 차죠? 항등식이니까 당연히 얘가 몇 차가 돼야 돼? 이 차와 몇 차를 곱해야 삼 차가 돼? 일 차가 곱해줘야지. 맞아? 얘의 정체는 몇 차? 일 차. 일 차니까 얘를 누구로 바꾸자? 에이엑스, 뭐 씨엑스 플러스 d로 바꾸자. 맞아? 그런데 요 앞에 계수가 일이니까 자연스럽게 x제곱하고 얘를 곱했던 요 c는 뭐밖에 안 돼? 일밖에 안 되죠? 맞나요? 이해돼? 이런 식으로 줄여갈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뭐 할 수 있어 이거? 전개한 다음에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겠지? 맞아? 자, 이거 전개하면 얼마야? 엑스 삼 승. 또 x제곱은 암산해보자. 자, 제곱하는 거 얘랑 곱한 거 d. 또 얘하고 얘가 곱한 거 마이너스 일. 맞아요? 이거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x는 x는 누구 있어? 마이너스 x하고 d 곱한 거 이거 마이너스 d. 또 일하고 x 곱한 거 얼마? 플러스 일. 여기 있는 플러스 이. 됐어요? 상수항 누구 있어? 일하고 d 곱한 거 d. 여기 있는 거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정리한 거야. 요령은. 알겠니? 그러면 얘가 누구하고 똑같다고? 얘하고 똑같죠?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 있어 없어? 그 말은 뭐야? 얘가 뭐 얼마란 얘기야? 영이 된다는 거죠? 맞아? 그럼 d가 얼마야? 일이죠? 자, 여기가 a죠? 얘가 누가 된다고? a죠? 근데 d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이 들어가니까 누가 돼? 이거 사라져 안 사라져? 맞죠? 그럼 a가 얼마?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얘가 누구랑 똑같다? B랑 똑같죠? 맞니? 근데 B가 일이니까 일 더하기 삼 한 게 B니까 B가 얼마? 사. 어? 이 답하고 똑같아, 똑같아? 당연히 똑같죠? 이해돼? 여기선 사실은 이거를 의도한 거야, 이 문제에서는. 그런데 내가 왜 이걸로 풀어줬냐면 이게 더 어때요? 직관적으로 이해가 더 쉽지? 너희들 익숙하잖아. 그래서 요게 잘 안 받아들이는 경우는 이걸로 풀면 다 풀려. 알겠어? 다 이해됐죠? 어, 따라서 이거 두 개를 대신에 어떻게 한다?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면 이 친구는 제대로 공부를 한 거다라는 거야. 알겠니? 두 가지 다 정리하면 돼요. 네.